자, 이제 체크아웃하고 일하기 전에 아울렛으로 가야 되는데, 아울렛으로 가야 되는데, 빨리 아울렛으로 가야 되지만. 안녕하세요, 돈캣플렉스의 돈캣입니다. 제가 이번엔 경기도 고양시 일산으로 가서 한번 휴식을 해볼 생각인데, 근데 와이프가 일산 간다니까 바로 반응을 했습니다.
일산 간다고? 그럼 파주 아울렛 가서 애들 옷 좀 사오면 되겠다.
어? 쉬러 가는 건데?
에이, 거기서 파주 가까운데 가는 김에 잠깐 들리면 되잖아.
뭐 그냥 쉬다 오고 싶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래서 먼저 아울렛부터 들렸다가 호텔로 가려고 했는데 배가 너무 고프네. 밥부터 먹으러 갔습니다. 일산 동구에 있는 양수면옥으로 갔어요. 양수면옥이면 고깃집이냐? 맞습니다. 여기서 대낮부터 고기를 구워 먹을 건 아니고 여기 옆에 식당 직원들이 점심 식사하면서 먹는 저거 저거 먹으러 왔어요. 바로 만 육천 원짜리 청국장 정식이에요. 먼저 밑반찬으로 각종 나물이랑 열무김치, 전이랑 잡채, 쌈이랑 강된장, 그리고 소불고기랑 물김치까지 아주 가짓수가 많죠. 그럼 맛은? 솔직히 반찬 맛은 평범합니다. 하지만 저 물김치만큼은 엄청 맛있어요. 진짜 저것만 가지고도 밥 한 공기 순삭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청국장, 제가 이거 먹으러 매번 양수면옥에 오는데요. 일단 겉에 있는 맑은 국물부터 살짝 떠먹어주고 그 다음에 밑에 깔린 걸쭉한 건더기랑 섞어서 먹어주면 진짜 맛있습니다. 꽤나 진한 청국장인데 깔끔한 맛이에요. 밥이랑 쌈에 같이 싸먹을 수 있게 나오는 강된장도 꽤나 괜찮습니다. 하지만 정말 아쉬운 거 하나, 여기가 나름 고깃집인데 정작 정식의 핵심 메뉴 불고기는 맛이 없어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청국장이랑 물김치가 진짜 맛있는 집이에요. 거기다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넓고 편하게 점심시간에 혼밥을 할 수 있는 식당이기도 해요. 그렇게 뜨끈하게 청국장 때리고 나서 바로 아울렛으로, 아니 바로 호텔로 갔어요. 식당이랑 호텔이 너무 가까우니까 먼저 짐부터 풀어야겠습니다. 고양시 유일의 오성급 호텔 소노캄 고양으로 갔어요. 이 호텔은 제가 꽤나 자주 오는 편인데요. 일단 주차가 편하고 조용하고 직원들이 정말 친절합니다. 제가 사실 전에 갔던 비스타 워커힐처럼 삐까 번쩍한 스타일엔 적응을 잘 못하는 편인데 아, 아닙니다. 트렌디한 호텔도 좋습니다. 어디서든 혼자 잘 놀 수 있어요. 소노캄 고양은 웨스트타워랑 이스트타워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웨스트타워가 최근에 지은 신형 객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구형 객실인 이스트타워로 갔어요. 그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웨스트타워 쪽을 보면 동물들을 향한 정성이 남다른데요. 애완동물들이랑 함께하는 펫 객실이 있습니다. 애견 카페 싱킹독이랑 애견 미용샵, 그리고 동물병원까지 갖춰져 있죠. 근데 뭐 주로 애완견 중심이긴 하죠. 햄스터나 도마뱀 같은 거 키우시는 분들이 펫 객실로 같이 호캉스 오진 않으실 테니까. 암튼 밥 먹고 나니까 바로 식곤증 오는데 빨리 체크인부터 했습니다. 체크인은 이스트타워에서만 진행하고 있었고요. 전 십사만 삼천 원에 superior double room을 예약했고요. Late 체크아웃 적용 상품이었어요. 제가 입실한 십구 층 객실을 한번 보면 오른쪽으로 미니바, 왼쪽으로 욕실, 안쪽으로 침실 공간이 있는 구조였습니다. 먼저 옷장 안에 샤워 가운 두 개가 걸려있고 구두 주걱이랑 구두솔, 그리고 슬리퍼랑 금고가 있어요. 욕실 안에는 비데가 딸린 변기랑 샤워 부스가 있고 어메니티는 아베다 제품이었습니다. 비누 역시 아베다 제품이었고 세면대 옆을 보면 핸드타월이랑 유리컵 두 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빗이랑 샤워캡, vanity kit은 있는데 칫솔 치약은 없으니까 참고하세요. 미니바를 보면 커피포트랑 머그잔 두 개가 있고 그 아래 냉장고를 열어보면 맥주 두 캔이랑 콜라, 사이다, 물 두 병, 포테이토 crisp 과자 하나도 있습니다. 심지어 냉장고 안에 있는 거 다 무료예요. 십사만 삼천 원 오성급 호텔의 미니바 무료에 late 체크아웃. 꽤나 혜자입니다. 옆에 있는 서랍을 열어보면 탐앤탐스 페니하우스 커피 두 개, 현미녹차, 테틀리 English breakfast tea가 있었고 와인잔이랑 오프너, 위스키잔도 두 개 준비되어 있었어요. 근데 객실이 막 스타일리시하고 화려하진 않죠. 아무래도 구형 객실이니까. 근데 가격은 이스트랑 웨스트가 똑같아요. 이게 왜 그럴까? 여기서 굳이 제가 구형 이스트 객실을 택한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커튼을 걷어보면 view가 진짜 미쳤습니다. 일산 소노캄에서만 볼 수 있는 호수공원 view예요. 바다나 산이 보이지는 않지만 이렇게 멀리까지 탁 트인 시야가 아주 시원합니다.
Wow.
웨스트 타워는 객실이 좀 더 신식이지만 이 호수공원 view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소노캄 고양 올 때 항상 이스트 객실을 예약해요. 이제 짐도 다 풀었으면 저쪽 너머에 있는 아울렛으로 한번. 아, 이거 식곤증 장난 아니네. 조금만 자고 갈게요. 그렇게 눈 좀 붙이고 나서 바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서 차 타고 아울렛으로. 어라, 여기 아울렛 아닌데. 호텔에서 일 킬로미터도 안 떨어진 곳 일산 킨텍스 원시티예요. 여기 왜 왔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아니, 밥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원래 자고 일어나면 배가 다시 고파요. 그래서 뭐 먹으러 왔냐? 저번에 제가 고든 램지 형님 피자집에 크게 실망을 했거든요. 이번에 진짜 피자 맛을 찾으러 왔습니다. 여기 지하 일 층에 지아코모 팔십칠이라고 숨은 피자 맛집이 있어요. 가게는 크지 않고 고든 램지 피자에 번쩍거리는 조명은 당연히 없지만 저기 장작이랑 나폴리 피자 장인 협회의 인증서, 그리고 이탈리아산 카푸토 밀가루 인증까지 뭔가 찐맛집의 향기가 나죠.
Wow.
피자 크기는 십일 인치 일 점 오 인분이고 참나무 장작으로 구워낸 화덕 피자예요. 피자 맛에 집중하라고 피클은 요청하는 고객한테만 주고요. 고든 램지처럼 피클 주면서 돈 받지는 않습니다. 암튼 저는 치즈 네 가지가 들어간 콰트로 포르마지오 피자랑 미트볼 파스타를 하나 시켰습니다. 셰프님이 바로 화덕에 피자를 구워서 내어주셨고요. 맛은 피자 진짜 맛있어요. 치즈가 네 가지 들어갔는데 아주 조화롭고 도우도 정말 맛있습니다. 쫄깃한 반죽 덕분에 식감도 정말 좋았고요. 꿀이랑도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다음은 미트볼 파스타. 이것도 맛있습니다. 토마토의 시큼한 맛이랑 가게에서 직접 만든 수제 미트볼이 아주 잘 어울려요. 하지만 달짝지근한 토마토 파스타 좋아하시는 분들 입맛에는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소스는 꽤나 담백한 편이에요. 무엇보다 저 미트볼 기성품 맛이랑 다르게 고기도 식감이 살아있으면서 부드러웠어요. 저는 미트볼 파스타는 다 먹었고 피자는 일부러 남겨서 포장을 했습니다. 왜냐? 방에 들어와서 편안하게 앉아있는 거 보이시죠? 저거 뭐 하는 거냐? 야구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서 어딜 가죠? 그렇죠. 여기 미니바에 있던 작은 카스 한 캔이 빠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피자를 포장해 온 겁니다. 피자랑 맥주랑 야구. 야, 기가 막힙니다. 이거 너무 행복하네. 근데 너 뭐 보냐? 룸서비스 메뉴예요. 생각해보니까 밥을 안 먹었잖아요. 뭔 소리야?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었잖아. 그렇죠. 저녁으로 피자는 먹었는데 밥을 안 먹었잖아요. 원래 밥 들어가는 배는 따로 있어요. 근데 룸서비스 시키려다 보니까 전에 워커힐에서 먹었던 사만 육천 원짜리 수펙스 김치찌개 생각이 나는데 룸서비스 시킬지 말지 고민을 좀. 고민은 무슨, 밥을 안 먹었잖아요. 바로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뭘 시켰냐? 삼만 원짜리 전복갈비탕이에요. 간지가 그렇게 특별하지는 않은데 반찬을 한번 보면 김치랑 깍두기, 오징어 젓갈, 그리고 밥이랑 후식 과일, 거기다 대망의 갈비탕. 오, 인삼도 들어있고 전복도 실한 놈으로 하나 올라와 있죠. 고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꽤 큰 덩어리로 일곱 개 들어있었어요. 그럼 맛은? 일단 전복 맛있습니다. 전복이니까 당연히 맛있겠지. 그 다음엔 국물. 오, 제법이에요. 그래도 갈비탕 고기가 맛있어야.
와.
고기 맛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국물이랑 고기랑 전복까지 밸런스가 아주 좋았고요. 진짜 맛있어서 바닥까지 싹싹 긁어 먹었어요. 후식 과일도 정말 맛있었는데 대추는 남겼고요. 그럼 너 이거 나중에 또 먹을 생각도 있냐? 솔직히 비스타 워커힐에서 먹었던 사만 육천 원짜리 김치찌개는 또 먹을 생각이 없는데 여기 삼만 원짜리 전복갈비탕은 분명히 또 먹을 생각이 있습니다. 그만큼 맛있었습니다.
아.
역시 밥이 행복입니다. 마지막으로 야경 보면서 맥주 한 캔 더 홀짝거려 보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아울렛을 안 갔네. 내일 가면 되죠 뭐. 여기서 파주까지 금방이잖아요. 그렇게 기분 좋게 잠자리에 들었고 아침 일찍 눈이 떠졌어요. 바로 조식 먹으러 갔습니다. 조식은 일 부랑 이 부로 나눠서 운영 중이었는데 보통은 일 부가 안 붐비는 편이에요. 근데 이날은 외국인 손님들이 아주 많아서 일 부가 더 붐볐습니다. 저는 조금 기다렸다가 이 부로 입장했고요. 소노 호텔 앤 리조트는 식음 부분에 꽤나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여기 소노캄 고양도 식당이 널찍하고 음식 종류도 많은 편이었어요. 전에 영종도에서 갔던 네스트 호텔처럼 화려하고 엄청난 맛을 보여주진 않았지만 기본에 아주 충실한 조식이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뷔페에 가면 모든 메뉴를 먹어보고 가장 맛있는 것들로 마지막 접시를 먹는데요. 이게 오늘의 마지막 접시예요. 고기만두, 김치만두, 버섯볶음, 그리고 프렌치 토스트, 해시 브라운. 아주 보편적인 메뉴죠. 솔직히 뷔페에서 만두 상태를 따뜻하고 쫄깃하게 유지하는 게 어려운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해시 브라운도 바삭한 정도나 온도가 아주 좋았고요. 중식 요리였던 버섯볶음도 짭조름하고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프렌치 토스트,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적당히 달고 적당히 부드럽고 적당히 고소하고 진짜 맛있었어요.
Wow.
가격은 투숙객 할인 적용해서 삼만 칠천팔백 원이었는데 어라, 와이프한테 전화가 오네.
옷 샀어?
사야지. 체크아웃하고 갈 거야.
이따 오후에 일하러 간다며.
그 전에 사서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일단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빨리 피트니스 소개만 해드리고 아울렛으로 가야겠어요. 자, 피트니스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빨리 아울렛으로. 아, 혈압만 좀 재봐야겠다. 오, 다행히 혈압 좋습니다. 근데 옆에 인바디 검사도 있네. 오랜만에 인바디 측정도 좀. 어라? 허약? 내가 왜 허약이야? 아무리 하남자라도 허약은 아니지. 강의는 안 돼도 표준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 되겠습니다. 운동 좀 해야겠어요. 그렇게 열심히 운동을 했고요. 땀을 뺐으니까 목욕은 해야겠네. 옆에 있는 사우나로 갔어요. 가격은 투숙객 만 원이었고 탕은 기본적으로 냉탕, 온탕, 열탕이 있었는데 view가 좋았습니다.
Wow.
사우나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가볼만해요. 자, 이제 체크아웃하고 일하기 전에 아울렛으로 가야 되는데 아울렛으로 가야 되는데 빨리 아울렛으로 가야 되지만 전 여기로 왔습니다. 제가 일산에 오면 꼭 먹는 게 있거든요. 진밭국수로 왔습니다. 간판에 옛날 자국 보이시죠? 삼천오백 원 할 때부터 장사하던 노포예요. 이 식당은 주차가 어려워서 이렇게 가게 앞에 주차를 해야 되고요. 진짜 허름한데 심지어 대기의자까지 있죠. 입구엔 이렇게 삶은 달걀을 셀프로 가져가서 국수에 넣어 먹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육수도 리필이 가능합니다. 전 두 시가 넘어서 갔는데 저처럼 혼밥하시는 분들은 엄청 많았어요. 전 여기 오면 무조건 잔치 하나 비빔 하나 시킵니다. 왜냐? 잔치 시키면 비빔 시킬 걸, 비빔 시키면 잔치 시킬 걸, 무조건 후회를 하게 돼 있어요. 진짜 둘 다 너무 맛있거든요. 도대체 무슨 맛이길래 그러냐? 잔치국수는 그냥 다들 생각하는 바로 그 잔치국수 맛이고요. 비빔국수도 다들 생각하는 그 비빔국수 맛입니다. 누군가는 좀 평이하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국수에 진짜 진심인 제 입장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음, 음?
멸치 육수가 엄청 진한데 하나도 비린 맛이 없고요. 비빔국수도 양념이 적당하고 열무김치도 너무 맛있어서 질리질 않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완전 아는 맛. 근데 아는 맛 중에 제일 맛있는 맛. 그래서 와이프가 부탁한 아울렛을 못 가고 여기로 그만 와버렸습니다. 뭐라고 핑계를 대지? 잠시 고민을 해봅니다.
음.
애들 옷은 직접 입혀보고 사야죠. 아빠 맘대로 샀다가 애들 맘에 안 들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와이프한테 당당하게 애들 옷 사는 대신 나는 국수 먹었다 라고는 말 못했고요. 직접 입혀보고 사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슬쩍 핑계를 댔습니다. 그랬더니 와이프가 그랬습니다. 국수 먹고 왔어? 맞습니다. 이 가게 진밭국수, 제 와이프도 알고 있습니다. 이 국수집을 와이프한테 알려주는 게 아니었는데 사실 진밭국수 안에 있는 저 수많은 낙서들 속에 와이프랑 저의 흔적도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연애할 때가 진짜 좋은 겁니다. 만약에 연애 중이라면 실컷 즐기시고 결혼하셨다면 저처럼 가끔씩 자유를 누리면서 핑계도 좀 대면서 요령도 좀 피면서, 아니 그게 아니라 오랫동안 기억될 수 있는 즐겁고 아름다운 순간을 여러분 모두 길게 남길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